초반에는 예능으로 하는 건 줄 알았어. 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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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예능 스킬?
어, 예능 스킬인 줄 알았어.
<laughs> 필요하다고요?
옥상 안 땡기면 검기 부족으로 마음이 아프다고요. C나 B.
B로 가야지.
혼자 마실걸. 왼쪽이에요.
전지.
음, 열일.
어, 난격.
난격 바로 나와요.
어,
공격이에요.
으악.
어, 좋아. 나 돌감옥이야.
오. 위에 조심, 위에 조심, 위에
조심.
어.
조심.
우, 밟을 뻔했다. 와, 씨.
오.
일 번. Heal up. 오케이. Heal up 해주시고, 회생기 올려주시고, 생존기 쓰시고. 오케이. 삼 번 대기. 삼 번에서 heal up 한번 해주세요.
아, 또 끊겼네.
타이탄이에요.
아, 이 번, 이 번. 이 번.
비심 올려주세요. 이 번 대기. Heal up 해주세요.
광들 맞고 바로 삼 번. 바로 삼 번, 바로 삼 번.
전질 쓰세요. 이동. 이 번 대기. 이 번, 이 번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필로님.
네네네.
필로님 heal up 한 번만 해주세요. 좋아요.
죄송합니다.
광역 와요. 오케이, good, 좋아요. Heal up 한 번 해주시고, 삼 번 근처 대기.
바로다.
삼 번 근처 대기. 터지면 바로 안으로. 일 번 이동.
일 번, 일 번.
Heal up 해주세요. Heal up.
어?
Heal up 좀 늦었어요.
아파.
이동.
이동하시고 탕약.
탕약 드시고.
시너지 다 올려주시고, 올려주시고. 어, 뭐 했는가 생각해. 어.
어,
어?
응? 될까? 아이고.
어, 되겠는데?
어?
힘내.
어어?
제발, 제발,
다들 힘내.
어 대박. 대박.
제발.
어, 됐다, 됐다.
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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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
어,
됐어, 됐어.
들어가.
깼다, 깼다.
보스로 깨겠다. 됐다, 됐다, 깼다.
와.
깼다, 깼다.
와!
<laughs>
아, 막판에 그래도 이렇게
대박.
깼다, 깼다.
아, 아, 아니야, 아니야.
아.
잘했어요, 잘했어요.
아 잘했어, 잘했어.
아 수고하셨습니다.
아, 그래. 깨면 됐지. 아유, 수고하셨습니다.
<laughs> 아 됐다,
맞아.
오.
깼으면 됐다.
됐다.
아이씨, 그걸 못 찍었네. 깜짝 놀라서.
뭐요?
뭘?
응? 어떤 걸 봤지?
스샷을.
아 스샷, 스샷.
아.
<laughs> 예.
그죠.
괜찮아요. 그거 뭐였지? 일기장이었나? 거기서 찍으시면 되지.
아, 거기 찍혀, 아, 나와요?
네, 거기.